안녕하세요. 일상생활속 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뭐 영농철이 되고 촌에는 시골이죠. 시골에는 풀과의 전쟁, 과수원을 하시든 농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제 풀과의 전쟁입니다. 보통 지금 이 농민들이 풀을 깎는데 아직까지도 이 칼날 하나만 갖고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. 제가 이래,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제가 벌초는 한 번 하니까 이렇게 사각날 하나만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칼날 종류가 사각날 있고 이렇게 십자날이 있고 드론날 또 두 가지로 이렇게 70mm, 80mm 이렇게 나옵니다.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드론날 80mm가 있고 70mm가 있고, 이렇게 드론날은 이렇게 꼬여 있죠. 좀 까베기처럼 꼬여 있어서 드론날의 특징은 이제 뜬다 하는 거죠. 이런 무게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니까 그 역할을 해서 좋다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줄날하고 같이 쓰는 줄통이 이렇게 나옵니다. 줄통은 지금 요거는 가든피아에서 나오는 거와 달리 원래는 꼬마대장 거를 사용하고 있는, 꼬마대장 요 부분은 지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잘 딸지 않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, 아주 편리하게 요 줄도 2m 50이 기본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등게 이렇게 포장된 상태로 나가는 형태입니다. 보면 오늘 요 제품에 대한 설명 따로따로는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, 오늘 저 보면은 요 끈날과 칼날을 같이 썼을 때 우선 끈을 감아 갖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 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끈을 넣는 방법은 인을 맞추고 요 선을 맞춘 상태로 인, 요 구멍으로 맞춘 상태로 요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 그냥 살짝 돌리면서 요렇게 넣으면은 아주 편안하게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데, 안 들어가노? 아이씨.